X의 계수가 얘가 죽어야 하거든. 정리할게 봐봐. 정리할게 나윤아. 자, 요거 전개하면 뭐니? 어차피 원의 형태로 얘랑 동류항이니까 일 플러스 아 이거지. 원. 너 지금 뭐 보고 있니? 이거 하면 뭐 돼? 요거 하면 벌써 마이너스 팔. 여기에서 멈춰도 되는데 정리. 멈춰도 되는데 그지? 다 정, 어? 여기 뭐가 이게 없어져야 이게 없어져야 x제곱만 남는 거잖아. 어차피 나윤아, 그제? 나윤아, 이런 게 되려면 아 얘가 영이면 되는구나. 그러므로 m은 얼마? 이분의 일이요 라는 요 값을 얻어낼 수 있지. 멋집니까? 나윤아, 여기 이어지는 거 봐. 중심의 x좌표가 영 되려면 x제곱항만 남아야 하니까 x항이 영 없어져야 한단 말이야. x항이. 됐지? 그런 거 배운 건 없어. 우리가 개념 중에 배운 건 없어. 근데 그런 특징을 만들어. 어? 중심의 x좌표가 영이 돼? 그럼 이거 막 정리할 거라고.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다가 멈추고, 아, 이게 영이어야 되는구나. 맞잖아. 맞잖아. y항은 살아있고 m이 이분의 일. 아, 참 멋진데 나. 그리고 암산으로도 이분의 일이라는 걸 빨리 캐치하고, 요거 이제 양쪽에 이를 곱하는 거다. 정리할 때 이 곱하면 얘 일 돼서 이제 정리하면 반지름은 얻어낼 수 있지 이제. 어? 멋지지? 나윤아, 좀 제발 영상 좀, 좀 제대로 보고 선생님이 어떤 용어를 어떻게 해석하나만 봐봐. 나도 처음 푸는 걸 거 아니야 이거. 이걸 어떻게 외우니? 이 책 풀이는 또 다를 건데. 기본 틀을 잡고 우리가 배웠던 용어, 그 다음 후속타들은 그제 니들이 다 배웠던 걸 좀 생각해내서 이런 걸 많이 풀어보면, 아, y축의 중심이 있으려면 중심의 x좌표가 영이어야 하는구나. 그런 특징. 그 다음 몇 번이지? 삼십육 번, 오십이 번. 그지? 선생님은 딱 읽다가 멈추라려면 그 용어가 니들 그지? 딱 캐치되지. 나윤이도. 나윤아, 나윤아, 여기 봐.
천삼백오십이 번 현우가 읽어줘.
직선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k와 두 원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y 제곱은 일, x 더하기 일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일의 제곱은 일의 교점의 개수를 각각 a, b라 할 때 a 더하기 b는 삼을 만족시키는 모든 실수 k의 값의 합을 구하시오.
참 멋지게 만들어졌네. 씨. 여기 나윤아 봐. 야야. 이 문제 주제 아는 학생. 야? 원과 직선의 위치관계 있잖아. 나윤아 갈게. 원과 직선은 초딩 때 배웠지. 잘 봐. 아이 좀 여길 보라고. 안 졸릴 때 봐. 원과 직선은 가장 많이 만날 때가 두 점에서 만날 때지. 그 다음 한 점에서 만날 때지. 만나지 않을 때 세 가지 종류가 있지. 그걸 응용한 거야. 얼마나 멋진 문제인가 봐. 그러면서 K는 어디에 들어있니? 저 직선에 들어있잖아. 나윤아, 나윤아, 나윤아! 어? 야야. 조선말 잘 봐. 이 직선과 이 원의 교점의 개수가 A. 이 직선과 이 원의 교점의 이 직선과 이 원의 교점의 개수가 B. 그치? 근데 이 교점을 더했을 때 삼이 된대. 우리말로 해봐. 야, 이씨. 너 같으면 얘가 빵 개 나오고 이건 있을 수 없는 상황이지. 왜 세 개가 있을 수 없어? 야, 원과 직선은 가장 많이 만날 때가 두 개잖아. 얘가 영 개 만나고 영 개 만나고 세 개 만날 수가 없지, 그지? 영, 삼 될 수 없잖아. 됐어? 나윤이 끝. 나윤이 이건 안 돼. 아, 얘가 일이고 한 점에서 만나고 두 점에서 만나고 얘가 두 점에서 만나고 한 점에서 만나면 되는구나. 이 두 가지 케이스네. 끝. 나윤아, 이 직선과 얘가 한 점에서 만날 때 K값. 자연수 K값의 합이니 뭐니? 모든 실수 K값의 합이네. 여기 봐. 그럼 볼게. 얘랑 얘가 한 점에서 만나고 얘가 두 점에서 만나면 되지. 한 점에서 만난 조건이 뭐지? 아, 이거 배웠잖아. D와 R은 어떻다? 같다지. D와 R을 사용하라 그랬지. 판별식 이용하면 시간 걸려. 맞니? 자, 이 원의 중심에서 갑니다. 이 원의 중심에서 중심이 얼마니? 일 콤마 영에서 이 직선에 이르는 거리 D와 반지름 R이 어떻다? 같다를 쓸 거야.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 플러스 K는 영.
맞니? 나연아. 자, 이 점에서 이 직선에 이르는 거리 D 구할게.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이분의 절대값 일, 영 들어가면 K 마이너스 일 되지, 그지? 이렇게 됐어, 나연냐? 얘가 뭐와 같아? 반지름 일과 같을 때. 됐니? 얘는 범위가 생기겠지, 그지? 범위가 생긴다는 소리야. K 값에 합했잖아. 여기에서 생기지, 그지? 아이씨. 근데 그것도 범위 안에 들어가는 값만 나중에 조사해주면 되니까. 여기 봐. 양쪽에 루트 이 곱해. 절대값이 루트, 야, 나윤아, 집중. K 마이너스 일은 뿔마 루트 이지. 일 넘어가면 K는 일 뿔마 루트 이가 되지, 그지? 됐니? 두 개가 얻어지기 때문에 요걸 꼭 검산해야 해. 얘가 몇 점에서 만나? 얘가 두 점에서 만날 조건은 D가 R보다 작으면 되겠지, 그지? 야, 마이너스 일, 일 와 직선 이렇게 두 개를 다 구해줘야 해, 그지? 왜 두 개 값이 얻어지잖아, 나연아. 자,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절대값 마일 일 들어가면 뒤지고 K. 얘가 반지름보다 어때면 돼? 반지름 일보다 작으면 되겠다, 그죠? 나연아. 맞아. 두 점에서 만날 조건이 이거잖아. D와 R 사이의 관계 같으면 얘고, 그지? D가 크면 떨어져 있고, 두 점에서 만나려면 D, R이 더 크면 되고, 요거 있잖아. D와 R 사이의 관계. 루트 이 곱할게 있죠. 됐니? 그러면 절대값 K가 어떤 수보다 작다니까 나연이 K는 사이값 이렇게 같겠지. 마이너스 루트 이, 루트 이, 그제? 이렇게 되면 되겠다. K가. 요 사이에 있는 K 값을 읽어주면 되지. 봐봐. 일 플러스 루트 이는 이쪽 건너가지. 나연아 봐. 일 플러스 루트 이 건너가지. 건너가잖아. 여기 요 사이에 없잖아. 여기에서 K 값은 뭐가 되는 거야? 일 마이너스 루트 이. 하나 찾았네. 이제 두 번째 니들이 해봐. 얘가 두 점에서 만나고 얘랑 얘랑 얘가 두 점에서 만날 조건 알지 너? 너 짜증나게 하지 마. 두 점에서 만날 조건 여기다 써줄게. D가 R보다 작다 써서 그 다음 한 점에서 얘랑 얘가 한 점에서 만날 조건은 D와 R이 어떻다? 같다 해서 K값 구해놔. 요, 요거에 들어가는 것도 읽어주면 되지. 아니 두 문제로 만들어놨을 뿐이야 얘가, 그지?
이게 진짜 수학인데. 됐지 나윤이? 요거 어우 야, 원과 직선이 만나는 교점을 더했을 때 세 개, 그지? 한 점에서 만나고 얘는 두 개, 두 점에서 이렇게. 그거 분류만으로 분명히 원과 직선의 위치 관계를 이용해서 K의 범위 또는 K 값을 구할 수 있다. 그런 문제 그 위에 줄비하잖아. 그 간단한 문제들은. 위치 관계는 그지? 맞니? 아니 나연아, 이 문제 봐봐. 한 점에서 만날 조건 원과 직선이 그 위에 많아. 두 점에서 만날 조건, 만나지 않을 조건에서 K의 범위 구하는 것들 많이 있었지. 그걸 응용한 건데. 됐죠? 구해서 답이 안 나오면 얘기해. 그때는 니들 대수 능력이 딸린다라고 보고 방정식만 연락 풀어야지 뭐. 그 다음 오십육 번. 오십육 번이 어딨니 나연아? 네가 질문한 거 아니냐나. 나 읽어봐. 나연이.
점 A에서 원 엑스제곱 더하기 와이제곱은 사에 그은 두 접선의 접점을 각각 피큐라 할 때 선분 피큐의 길이를 구하시오.
참 이런 거 봐. 이거에서 얘에 그은 두 접선의 접점을 피큐로 할 때 피큐의 길이. 여기 봐. 그림을 한번 나연아 살짝 그려볼게. 정확히 그릴 필요는 없는데 이 정도는 뭐 빨리 그릴 수 있으니까. 요런 원이 있어. 나연이 맞아? 여기가 이, 마이너스 이, 이, 마이너스 이. 그 다음 삼 콤마 일이라 그랬으니까 여기 봐. A점이 삼 콤마 일에서 갈게. 두 접선을 이렇게 그릴 수 있단 말이야. 이렇게 이 접점을 피큐라고 한대. 저 피큐의 뭐를 구해주세요 했니? 길이를 구하라 그랬지. 그러면 이 피큐의 길이를 구하려면 어떻게 구해야겠니? 아니 어떻게 구하면 돼? 이 접선을 구, 구해야 하는 느낌 안 드니? 나연아, 봐봐. 밖의 점에서의 접선.
아, 그런데 중학교 때 원리 쓰면 참 좋은 게 있긴 있는데 봐봐. 접선 구할 필요 없어. 자, 요 길이 빨간색의 길이를 구하라 그랬지 나윤아. 맞아? 맞아? 이게 요 접선 길이와 요 접선 길이는 같은 거 배웠잖아. 원의 외부에 앉아서. 이거 몇 등변 삼각형이야? 이 등변 삼각형이지, 그치? 맞아? 자, 꼭지점에서 대변에 이렇게 수선을 내리면 수직 몇 등분이 돼? 얘? 이 등분이 되겠지, 그치? 그러면서 이거 원의 중심, 니들 이거 원, 이거 많이 표현했을 거야. 우리 중삼 때 이렇게 바깥에 이거 원의 외부에 한 점 P가 이렇게 있어. 접선을 길었을 때 요 접점 P, 요거 A야. 이 거리 구하라려면 원의 중심끼리 이으면 수직 몇 등분 돼? 이 등분 되지, 이렇게. 맞네? 맞아? 피타고라스 정리. 또는 봐봐. 하여튼간 요 빨간색 길이는 등분이 되잖아, 그지? 등분되는 건 알잖아. 요 반지름을 엿다 작도하면 여기가 뭐, 뭐가 되니? 수직되지, 이렇게. 수직이잖아. 접선의 접점에 반지름 내리면. 반지름이 얼마야? 이래매, 여기가. 이래매. 맞아? 그 다음 이 거리는 얼마니? 나윤이 원점에서 이거에 이르는 거리는 루트 십 되나? 루트 십 되지. 루트 십 되잖아. 그러면 여기는 얼마라는 소리니? 현우. 피타고라스 정리에 루트 이거 제곱 빼기 이거 제곱이니까 루트 이거 제곱 빼기 이거 제곱이니까 루트 육 되지 않을라나요? 이렇게. 그러면 여기에서 니들 이거 봐봐. 여기가 수직인데 이 길이 구하고 싶을 때 어떻게 했지 나연이? 소자 그랬지. 이거 곱하기 이거는 이거 곱하기 이거 해줬지, 그치? 소자. 아니 직각에서 수선 내렸을 때 우리 이 길이 구하는 방법 졸라 많잖아. 아니 눈 크게 뜨고 봐봐. 밖에 점이 떴으니까 원의 중심과 이어지면 수직 이 등분 돼. 이 그림이 떠오를 거라. 수직 이 등분. 수직 이 등분. 그러면서 요 접선의 접점에 반지름 내리면 구십 도야. 직각삼각형이 좀 이상해서 그랬지만. 그러면 정답은 뭐니? 얘 곱하기 루트 십 곱하기 요걸 x라고 놓을게. 루트 십 엑스는 이 곱하기 루트 육, 이 루트 육 되지. 됐니 나윤이? 요 루트 오, 루트 삼. x는 얼마가 돼? 루트 오분의 이 루트 삼 되지. 됐어? 이거의 몇 배가? 두 배가 빨간색 길이지.
이해됩니까? 이렇게 구해줘. 접선을 안 그려도 되지. 나윤아, 이 그림 한번 상상해봐. 접선의 접점에 반지름을 내리면 여기가 수직. 이등분되는 요 길이. 요 길이는 소자를 이용하지. 그치? 여기에서 밖에점이니까 중심이 있잖아. 알겠네? 이건 중학교 때 원의 성질 그것만 잘 알면 돼. 천삼백칠십구 번. 천삼백칠십구 번이 어딨니? 이야, 이거 시험 문제 잘 나오는데 삼천 대 이거. 봐봐. 나윤아, 설명 잘 들어. 이게 그림을 잘 그리면 눈에 띄고 정석책에도 연습 문제 있고 이런. 아, 원의 밖에점 영 콤마 일에서 설명을 잘 들어야 해. 영 콤마 일 반지름이 일인 여기다 이렇게 써놓게. 반지름이 일인 아니 삼인 반지름이 삼인 원이야. 그제? 나윤아 이해됐지? 근데 밖에 좀 영 콤마 일 여봐. 너무 멀리 띄어놓지 말고 영 콤마 에이에서 이렇게 두 접선이. 야, 이거 봐봐. 이거는 그림을 잘 봐야 해. 두 접선이 이루는 각이 여기가 구십 도래. 이게 키포인트거든, 이거. 이게 구십 도래. 이것밖에 주어진 거 없어, 그지? 읽어봐, 안 봐. 나윤아, 두 접선을 그려서 바짝 붙여놔야지 수직임을 니들이 이렇게. 그럼 여기가 접점이지. 접점 뜨면 우리 지랄하는 거 있지. 반지름을 내리면 구십. 반지름을 내리면 구십 되지. 이거 길이 같고, 이거 길이 같고, 이거 길이 같으니까 이거 무슨 사각형? 정사각형이라는 게 이 문제의 키포인트지. 정사각형이잖아, 그지 나연아? 어, 얘가 삼 센티미터래. 그럼 여기도 삼 센티미터, 여기도 삼 센티미터. 다 삼 센티미터 되지. 그런데 A는 여기 들어있잖아. 그러므로 요 길이 구할 수 있지. 일 대 일 대 루트 이니까 여기가 삼 루트 이가 되지, 그지? 요 길이가. 맞아. 정사각형이니까. 그러므로 요 점과 요 점 사이의 거리, 그지? 요 점과 요 점 사이의 거리가 삼 루트 이. Y축 이의 점이네. 그지? 맞네? 루트. 아니, 그럼 이렇게 할게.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의 제곱, 와이 투 마이너스 이렇게 해서 A값 구해주면 되는 거지. 됐습니까? 어려워요?
야, 상문제 봐봐. 상문제가 더, 야, 상문제가 더 짧아. 원리만 알면, 나연아. 그래서 이 문제를 다시 한번 메모하고 싶은 학생, 이 그림 있지? 원의 외부의 한 점 A에서 두 접선을 이렇게 그렸을 때 중학교 때 배웠던 논리 P, Q 이 거리를 구하라는 문제야. 그럼 원의 중심과 항상 연계성 지으니까 수직 이등분이 된단 말이야. 그 다음 접선의 접점의 반지름 내면 구십 도. 이렇게 해서 요 도형을 이용해서 저런 문제 유추하는 거고, 얘는 그제 두 접선이 수직을 이루니까 이거 수직자 뜨잖아. 두 접선이 정사각형이야 얘가. 그럼 여기가 반지름이 삼, 삼, 삼. 어? 피타고라스 정리에 삼 루트 이. A점과 일 콤마 영 사이의 거리를 이용해서 이 값을 구해주면 된다.